요즘 탁구 기술 어디까지 왔을까? 탁구하면 떠오르는 건 빠른 랠리, 강한 스핀, 그리고 반사신경이죠. 그런데 요즘은 이 감각의 스포츠가 첨단 기술의 실험실로 변하고 있습니다. 로봇이 사람과 탁구를 치고 인공지능이 초보자의 자세를 분석해주는 시대. 지금 탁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서 AI 로봇 비전 기술이 한데 어우러진 첨단 과학의 장이 되었어요. 이에 대하여 앞으로의 탁구 기술 환경의 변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1. 로봇이 사람과 랠리하는 시대. 예전엔 상상 속 이야기였던 로봇 탁구, 이제는 현실이에요. 최근엔 히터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실제 사람과 랠리를 이어가며 100구 이상 교환하기도 했습니다. 이 로봇은 단순히 팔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발로 스텝을 밟고 몸의 중심을 조정하면서 공을 받아쳐요. 즉, 인간의 감각을 흉내내는 로봇 제어 기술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는 거죠. 2. 초고속 비전 센서 공의 스핀까지 읽는다. 탁구공은 지름 4cm, 속도는 시속 100km 이상이에요. 이걸 카메라로 따라잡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등장한 게 스파이크 비전이에요. 이건 일반 카메라가 초당 60프레임 찍는 대신 공이 움직일 때마다 이벤트 단위로 빠르게 반응해서 수천 프레임 이상의 정보를 잡아냅니다. 이 기술을 활용한 스파이크 핑퐁 프로젝트는 공의 회전, 궤적, 속도를 실시간으로 예측해 로봇이 마치 사람처럼 감으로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3. 인공지능, 스스로 배우는 탁구 선수. 이제 로봇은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배우는 선수가 되었어요. AI는 수천 번의 랠리를 시뮬레이션하면서 이 공은 이렇게 쳐야 이긴다는 전략을 스스로 세워요. 특히 강화학습이라는 방법을 통해 실패할 때마다 스스로 보정하면서 점점 더 정교해집니다. 이 덕분에 최근 구글 딥마인드 팀의 로봇은 아마추어 인간 수준의 실력으로 경기에서 승리하기도 했죠. 이제 사람과 경쟁하는 로봇 탁구 선수가 현실이 된 겁니다. 4. AI 코칭 시스템 당신의 자세를 읽는다. 요즘은 카메라 하나만으로도 탁구 자세를 분석할 수 있어요. AI가 여러분의 팔 각도, 라켓 위치, 스윙 속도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여기 팔이 너무 올라갔어요. 임팩트 타이밍이 조금 늦어요라고 알려줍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대형 언어 모델과 결합해서 당신의 스윙은 백핸드가 안정적이네요. 다음엔 체중 이동을 더 써보세요. 이런 식의 대화형 코칭 피드백까지 가능한 시대가 됐습니다. 마치 AI 코치가 내 옆에 서 있는 느낌이죠. 5. 탁구 로봇의 두뇌 계층적 제어 시스템. 탁구 로봇이 단순히 팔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공의 방향, 속도, 타이밍, 몸의 균형을 동시에 조절하려면 뇌 구조처럼 단계적 계획이 필요해요. 그래서 최근엔 계층적 제어가 주목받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상위 두뇌는 공을 이 각도로 쳐라라고 지시하고 하위 두뇌는 팔을 이렇게 움직이고 스텝은 이렇게 밟아라를 실시간으로 계산하는 구조예요. 이 덕분에 로봇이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스윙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죠. 6. 남은 과제. 아직은 완벽하지 않다. 물론 아직 넘어야 할 산도 많아요. 첫째, 반응 속도. 공이 빠르다 보니 0.01초만 늦어도 미스예요. 둘째, 현실 환경 적응력. 조명이나 그림자, 탁구대 반사광 같은 요인 때문에 AI가 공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때도 많아요. 셋째, 안정성. 로봇이 너무 세게 휘두르다 팔이 진동하거나 균형이 무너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계속 현실 데이터 기반 보정 학습을 통해 이런 약점을 줄이고 있습니다. 7. 앞으로의 방향. 인간을 넘어 함께하는 탁구. 앞으로의 탁구는 인간의 감각과 인공지능의 정밀한 기술이 공존하는 하이브리드 스포츠로 진화할 것입니다. 다가올 가까운 미래의 탁구장 볼머신은 단순히 공을 쏘는 로봇이 아니라 플레이어의 움직임, 시선, 심박, 타이밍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는 코치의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초보자는 AI가 자세의 미세한 각도나 무게 중심을 교정해주며 숙련자는 수천 가지 패턴을 시뮬레이션하며 자신의 약점을 과학적으로 개선할 수 있게 되겠지요. 예를 들어 AI 비전 센서가 라켓의 궤적과 임팩트 타이밍을 측정해 스윙이 0.2초 빨랐어요 라고 말해주고, 웨어러블 기기는 심박수와 호흡 패턴을 분석해 지금은 공격보다 안정적인 랠리를 유지하세요 라고 조언합니다. 또한 로봇 파트너는 인간의 실력 수준에 맞춰 회전량, 스피드, 궤적을 조절하며 피드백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전송해 장기적인 훈련 데이터 아카이브를 형성할 것입니다.
머지않아 탁구장은 단순한 운동 공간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훈련 스튜디오로 바뀔지도 모릅니다. AI는 사용자의 성장 곡선을 기록하고 오늘은 백핸드 일관성이 5% 향상됐어요 처럼 수치로 진전 상황을 알려줍니다. 이런 AI 코칭 시스템은 개인의 성취감을 높이고 선수, 동호인 모두에게 효율적인 학습 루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혼합현실, MR과 딥러닝 분석이 결합되면 실제 경기장을 가상으로 재현하여 세계 챔피언과 같은 조건으로 훈련할 수도 있습니다. 즉, 미래의 탁구는 단순히 기술을 겨루는 운동이 아니라 인간의 감각과 AI의 데이터, 로봇의 정밀성이 함께 어우러지는 협력의 예술이 될 수 있습니다. 탁구는 이제 공 하나 라켓 하나 속에 인간과 기술이 함께 성장하는 미래 스포츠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될 수도 있겠지요. 물론 다른 스포츠도 이러한 기술 발전의 추세를 따라가는 것이 필연적일 수도 있겠지만, 특히 탁구에서의 AI 기술의 적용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인간의 삶이 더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바라며.